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묻듯 하셨으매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 이 함께 하셨 습니？라 하나님 이 나사렛 예수 에게 성령 과 능력 을 기름 부터 하셨음에저가 두루 다니 심 착한 일을 행하시고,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, 고치셨으니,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라